감사가 행복을 부릅니다. 우리는 미래 행복을 위해 현재 행복을 포기하는 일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미래의 결실을 위해서 참고 견디는 것과 현재의 행복을 포기하는 일은 다릅니다. 힘든 일을 하든 안락한 생활을 하든 현재의 행복, 오늘 이 하루를 포기한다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힘들어도 보람찬 하루가 될 수 있고 편해도 지겹고 비루한 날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매 순간이 모두 소중한 시간입니다. 행복한 날들이 모여서 행복한 일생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는 것도 기약되지 않은 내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행복한 오늘을 위해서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공부를 하는 동안 오늘을 포기하거나 도망치고 싶을 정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행복한 오늘이 이어져야 행복한 일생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에만 머물러 덧없음과 변화를 읽지 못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대상, 목표, 그 무엇인가에 연연하게 됩니다. 우리가 십 년 전, 이십 년 전, 어느 날의 일기에서 자신을 그토록 괴롭혔던 걱정거리와 밀려있던 일들과 번뇌와 고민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모든 것은 변하고 세월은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립니다. 여전히 고민하고 번뇌하고 매 맞고 있는 내 마음만 머물러 있을 뿐입니다. 변하는 것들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버리고 떠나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인가에 집착하고 머물러 있는 동안 가장 소중한 것을 내쫓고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기서 변하지 않는 진리를 찾아야 걸림없는 인생 여행자가 될 것입니다. 변하는 모든 것은 바람 따라 물결 따라 흘려보내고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아 떠나야 합니다. 번뇌의 대상들은 변합니다. 번뇌의 대상이 아니라 이 마음과 한판 승부를 벌여야 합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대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담배에서 술로, 술에서 도박으로, 도박에서 쇼핑으로, 쇼핑에서 다시 음식으로 집착하는 대상이 바뀌어도 변한 것은 없습니다. 근본적인 변화는 외부의 대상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서, 내 마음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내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언어와 대상이 아무리 바뀌더라도 우리의 괴로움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것을 쉬이 가지려는 욕심이 사람을 망칩니다. 도적은 되고 싶지 않고 물질적 재화를 가지려면 글을 읽어서 출세를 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거기에 걸맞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성인이 한 말에 갖은 미사여구를 만들어 자신을 포장하며 이익만 취하는 길은 결국 자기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근본적인 품성마저 망치게 만듭니다. 돈은 노력과 기운에 따라 모이기도 하고 흩어지기도 하는 것이니 돈의 노예가 되면 순식간에 사람도 잃고 일신을 망치게 될 것입니다. 매사에 감사하는 감정이 커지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더 많은 감사의 느낌을 찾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의 흐름에 몸을 맡기면 흐름의 뒷받침 속에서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고 싶어지기도 하게 됩니다. 얼굴에 미소가 피어나고 기분이 좋아지고 감사의 마음이 솟구치고 심지어 눈가가 촉촉해지기도 하는데 그런 상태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감사할 이유를 더 많이 찾아봅니다. 감사할 것들의 생각을 집중할수록 가속도가 붙으면 기분 좋은 감정의 진동이 확장될 것입니다. 이때 두려움에 가득한 자아가 긍정의 힘을 억누르려고 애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두려움에 기반한 마음속 나와의 대화는 부정적인 생각과 믿음에 의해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고 두려움의 바탕을 둔 믿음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안전은 통제가 아니라 우리의 사랑과 일치되는 우리의 능력에서 나옵니다. 삶에서 늘 기분 좋은 느낌을 찾고 그런 좋은 느낌을 더 느끼려고 노력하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감사하는 느낌이 내면에 막힘없이 흘러서 에너지가 몸에서 점차 증가하면 감사할 대상을 더 많이 떠올릴 수 있습니다. 좋은 감정의 파도에 몸을 맡기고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에 몸을 맡기십시오. 감사의 마음을 더 키우려고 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주목해보면 활력이 더 커지는 느낌이 들고 우리의 밝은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을 밝힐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사의 에너지를 다른 누군가와 함께 나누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높은 진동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로움을 줄 것입니다. 삶에서 누군가에게 감사하는 마음에는 전염성이 있으며 관계의 에너지를 완전히 바꿀 힘도 발생합니다. 소망이 현실 세계에 구현된 이후로도 감사를 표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소망하던 것이 이루어졌을 때 처음에는 아주 신이 나고 기쁩니다. 하지만 이내 마음에 자리한 두려움의 목소리가 그 마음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두려움의 목소리는 우리가 이룬 것이 사실이라고 믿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다거나 뭔가가 잘못됐을지 모른다고 당신을 설득합니다. 오랜 세월 꿈꿨던 소망이 구현됐을 때 특히 이런 현상이 곧잘 일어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애착심은 자기만 행복하려는 이기심을 채우려다 보니 온갖 욕심을 부리게 됩니다. 그래도 가지고 싶은 만큼 안 되니까 성질내고 함부로 합니다. 그래도 뜻대로 안 되면 양심을 저버리거나 어리석은 행동을 서슴지 않고 저질러 더욱 큰 고통을 자초하기도 합니다. 자기를 행복하게 하려고 일으킨 마음이 자신을 행복하게 하기는커녕 도리어 자신을 고통스럽고 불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의 원인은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라 나라고 하는 생각, 내 것이라는 착각, 즉 자기 자신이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고통과 불행에서 벗어나 자신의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탐내고 성질내고 어리석은 계교를 부리는 것. 이 세 가지 어두운 마음을 버리면 됩니다. 자기만 행복하려는 이기심을 버리고 모든 생명이 다 함께 행복하길 원하는 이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기심은 어떻게 하면 버릴 수 있을까요? 나는 나고 너는 너라는 분별심과 나는 대단하고 너는 하찮다는 차별심을 버리고 너와 나, 나와 너는 둘이 아니고 우리 모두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모든 생명은 끊임없이 행복을 추구합니다. 태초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계속해온 동물, 식물 등 모든 존재들의 이 행복 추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일을 하는 것도 먹는 것도 레포츠를 즐기는 것도 종교를 가지는 것도 모두 이 행복을 위한 수단이며 노력입니다. 모든 존재의 최대 화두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은 크게 나누어 다섯 가지를 얻으면 그런 때로 행복하게 느낀다는 오욕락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재물욕, 이성욕, 식욕, 휴식욕, 명예욕이 그것인데 이것들은 생각만 해도 즐겁고 얻으려는 과정도 행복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 다섯 가지를 다 얻었더라도 결코 만족해하지 않고 더 가지려 합니다. 탐욕은 한량없기에 사람마다 얻어 충족시키고자 하는 그것들은 본래 채워지지 않는, 채워질 수 없는 속성을 지니고 있는데 우리들은 깨닫지 못하고 채우려고만 합니다. 우리의 욕망, 즉 탐욕이 한계가 없기에 오욕락도 채울 수 없는 것이건만 그 실상을 아는 자는 드뭅니다.
탐욕에 의한 즐거움, 즉 행복은 무상한 것이기에 조금 얻었는가 하면 없어져 오래 유지되지 않는 것이 다섯 즐거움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오욕을 즐기고 탐닉하다가 패가 망신한 사람은 많아도 끝까지 그것을 지켜 행복했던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더구나 이것들은 많이 가지고자 하면 할수록 더 부족하게 느껴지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에 대한 욕구가 크면 클수록 더욱 모자라니 고통도 더욱 커집니다. 탐욕과 고통은 정비례합니다. 탐욕이 크면 고통도 커지고 탐욕이 작아지면 고통도 작아집니다. 그러니 우리들이 그토록 가지고자 하는 이 욕구들은 진정한 즐거움이나 영원한 행복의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고통이 생기는 원인은 탐내고 화내고 나쁜 소견을 일으키는 세 가지 마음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나 자신, 내 몸, 내 것이라고 착각한 나머지 이기심이 일어나 탐욕하게 되고 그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니 화를 내게 되고 탐내고 화를 내어도 이루어지지 않으니 나만 이롭다면 어떠한 일도 저지르고자 하는 어리석음이 일어나 한량없는 고통을 자초합니다. 우리는 화가 너무 날 때 눈에 보이는 게 없다 라고 말합니다. 눈이 어둡다 혹은 눈에 뵈는 게 없다는 말은 모두 어리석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화가 나면 사람이 어리석어지고 욕심이 많아도 어리석어집니다. 평소 같으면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저지르지 않을 일을 살짝 욕심부리면 과용하고 판단도 흐리게 됩니다. 내 괴로움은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어떤 문제 때문에 괴롭다고 할 때 외부의 사람이나 사물을 탓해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괴로움의 원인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닫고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괴롭다고 아우성치는 것은 다 잠꼬대와 같습니다. 호랑이한테 쫓기는 꿈이든 강도한테 쫓기는 꿈이든 벼랑 끝에서 떨어지는 꿈이든 어떤 꿈을 꾸든지 눈만 뜨면 현실에서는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체 괴로움이란 눈만 뜨면, 즉 알아차리기만 하면 그냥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괴로움이 있었는데 그 괴로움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본래 괴로울 일이 없었다는 겁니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혼자 환영에 휩싸여서 괴로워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내 괴로움은 남과 논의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내가 깨쳐야 해결이 되고 고통받는 이웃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내가 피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피하면 내 속에서 없어진 것이지 문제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외면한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방법은 우리가 그것을 알아서 구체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밥이 없어 굶는 아이들에게는 밥을 먹여야 살고 병든 아이들에게는 약을 줘야 살 수 있습니다. 학교도 못 다니고 배울 수 없는 아이들에게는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해결되지요. 우리가 이런 문제에 대해 외면하지 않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이타심이라고 말합니다. 앞에서 말한 내 고민을 해결하는데 필요한 해결은 지혜의 눈을 뜨면 해결이 되고 불쌍한 중생들을 구제하는 것은 내가 불쌍히 여기고 연민하는 마음이 있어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민의 마음에는 종교나 피부색, 제도나 이념이 다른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북한의 아이들이든 아프가니스탄의 아이들이든 국가도 의미가 없습니다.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안타까워하고 슬퍼할 뿐입니다. 먼저 내 문제를 살펴볼 수 있는 지혜의 눈을 떠야 합니다. 나에게 지금 무슨 문제가 있는지 꿈에서 깨어나듯 내면의 문제들을 살피고 해결 방법을 찾아야 해요. 그렇게 자기 해결을 이루고 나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되는 일을 실천할 수 있지요. 누구의 칭찬을 바라고 하는 일이 아니라 그야말로 순수한 의미의 베풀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